네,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희 클랜에 뉴비가 들어왔습니다. 트로피는 91개고요. 아레나 1이고요. 덱은요, 지금 놀랍게도 기사, 아처, 창고골린, 화살, fireball, giant, 머스킷병, 미니 페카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기본 카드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승리를 얼마나 했냐면은 3판 했습니다. 승리를 3번 했고요. 놀랐습니다. 클래시 로얄에 아직도 뉴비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놀랐고요. 저희 클랜 이름은 이참에 클랜 홍보도 좀 하게 할게요. 클랜 이름은 바람의 전설이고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동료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동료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해주세요. 그럼 동료들 안녕, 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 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